인수분해 파트 뭐 간단하게 여러분들 이제 여기는 그 평소 연습 많이 했어서 단지 이제 기억이 잘 안 나서 그럴 수 있으니까요. 기억을 되살린다는 개념으로 가볍게 중요한 문제들만 한번 보고 넘어갈게요. 자, 1번 이제 다음 식을 전개한 식에서 그랬습니다. 물론 이제 여러분들에게 전개하는 거는 x 플러스 a 2y 마이너스 3에서 전개 기본 원리죠. 자, 좌변에 x가 있고 플러스 a가 있고 좌변이 아니고 그 다음 왼쪽에는 2y가 있고 마이너스 3이 있는 거네요. X를 각각 그 다음에 a를 각각 곱해주면 되겠죠. 자, 그러면 2xy가 될 거고, 자, 마이너스 3x 그 다음에 2ay 그 다음에 마이너스 3a 이렇게 되겠죠. 자, 여기서 이제 구하라고 하는 전개한 식에서 y의 계수가 뭐냐 그러면 계수가 뭔지 또 잊어버렸으면 또 큰일 나는데 어쨌든 자, 문자 앞에 곱해진 수를 말하는 겁니다. 그러면 자, y만 문자로 보는 거고, 물론 여기 a가 있잖아요. 그럴 수 있는데 항상 y의 계수 그러면 우리는 y만 문자로 보면 나머지 플러스 2a, 2a가 곱해져 있는 형태죠. 2a 곱하기 y. Y의 계수는 뭐냐? Y에 곱해져 있는 수가 뭐냐? 그럼 얘 문자잖아요. 그렇게 얘기할 수 있지만 우리 수학에서 약속을 그렇게 했습니다. Y의 계수 그러면 y만 문자처럼 생각하고 나머지는 그냥 여러분들이 숫자처럼 생각하면 돼요. 자, 그래서 y의 계수 2a인데 이게 4일 때 그랬으니까 이게 4랑 같다라는 얘기고, 그래서 a가 2가 되겠죠. 뭐 그 내용이고, 자, 이 문제를 푸는데 이렇게 전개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선생님은 이제 지금 설명 때문에 그런 거고, 자, 이 문제를 만약에 실전에서 풀었다 그러면 이 친구는 여러분들 어떻게 풀어야 되냐면, 야, y의 계수가 4야? 잠깐 보자. Y의 계수, y가 만들어지는 건 이렇게 둘이 곱할 때밖에 없네. 2ay인 거고, 아, 2a가 4일 때구나. 이렇게 여러분들이 풀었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자, 5번 문제 뭐 몰라서라기보다는 완전 제곱식 공부를 한 번 더 하고 싶어서 그랬습니다. 105의 제곱, 100 플러스 5의 제곱. 자, 우리 완전 제곱식은 동그라미 세모의 제곱이라고 하면 괄호 안에 자, 동그라미 제곱이 되는 거고, 가운데 항이 2 세모 동그라미, 자, 마지막은 세모의 제곱, 이런 형태로 된다고 했습니다. 기억나죠? 일반적으로 동그라미는 X가 많이 등장하고, 그리고 이제 나머지 이제 여기 세모에 해당하는 거는 뭐 플러스 2, 마이너스 3, 뭐 때로는 뭐 2y 다양한 형태로 주어져서 요 1차항과 상수항을 만들 수 있겠죠. 자, 거꾸로 완전 제곱식이 되기 위한 조건 또는 전개했을 때 요 들어가는 숫자 찾는 거, 이거 다 여러분들 이제 경험할 문제죠. 자, 그래서 이제 100 플러스 5의 제곱 그러면 완전 제곱식이니까 100의 제곱 만이겠죠. 자, 2랑 이 친구랑 이 친구 곱하는 거죠. 2 세모 동그라미 그러면 2, 5, 10 곱하기 100이니까 1000. 그 다음에 5의 제곱 25 해서 11,025 이렇게 빠르게 찾아낼 수 있냐, 그런 문제가 되겠죠. 그 다음에 55, 65 이 형태가 이제 방정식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형태, 함수에서도. 자, 뭐 어쨌든 55, 65. 자, 특정한 수보다는 작고 크네요. 일정하게. 그래서 55를 60에서 5를 뺀 수로 여러분들이 65는 60 플러스 5로 이렇게 보면 합차가 뭐였어야 돼요? 합차. 합차는 우리 제곱의 차라고 기억을 하고 있을 거고, 여러분들이. 주인공은 60, 주인공은 5, 60의 제곱에서 세모의 제곱을 뺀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죠. 자, 그래서 6, 6에 36, 동그라미 2개 3600에서 5, 25를 빼면 되겠습니다. 자, 6번 문제도 뭐 가볍게 여러분들 이제 뭐 도형을 보는 걸 잠깐 볼게요. 자, 직사각형이 넓이잖아요. 이렇게. 그쵸? 색칠한 부분. 그럼 가로의 길이는 지금 여기가 3x고 여기 2니까 3x 플러스 2라는 거 알 수 있겠고, 이게 가로의 길이죠. 항이 두 개일 땐 반드시 묶는다. 괄호를 치지 않으면 덧셈 빼고 곱셈, 나눗셈, 뺄셈에서는 틀린다 라고 했습니다. 지금은 곱셈이 되니까 당연히 괄호를 쳐야겠죠. 그다음 세로의 길이가 이제 여러분들 알다시피 이만큼 2x네요. 그리고 요만큼 1인 거니까 2x에서 1만큼 뺀 길이가 되겠죠. 그래서 이제 역시 곱셈 공식의 전개식을 물어보는 문제죠. 자, 전개 보면 자, 3, 2, 6x제곱 여기까지는 이제 바로 쓰는 거고, 자, 동류항이 이렇게 바깥쪽 거랑 안쪽 게서 생기는 거 다 알고 있죠. 그래서 3 곱하기 마이너스 1, 마이너스 3이 머릿속에 있어야 되겠고, 2, 4 해서 더하면 x 되겠네요. 마이너스 3이랑 4 더하면 1이죠. 그 다음 상수항 마이너스 2 이렇게 빠르게 또 정확하게 전개할 수 있도록 다시 한번 정리를 해줘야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여기 단원 연습 문제 보면 1번. 자, 다음을 전개하면 상수항이 4다 그랬으니까 상수항만 보란 얘기 아까 연습했으니까 상수항은 a랑 마이너스 4를 곱한 마이너스 4a가 될 거고 이 상수항이 4라고 했으니까 그래서 a 값을 알 수 있겠죠. 아, a가 마이너스 1이네. 그러면 원래 식은 2x 마이너스 1과 x 마이너스가 4, x 마이너스 4가 될 거고, 자, 이 전개식에서 x의 계수를 물어봤죠. 그럼 x의 계수만 필요한 거예요. 그럼 다 전개할 필요 없이 x의 계수는 이렇게 곱하면 생기죠. 마이너스 8x랑 이 안쪽에서 곱하면 마이너스 x에서 자, 마이너스 9x고, 자, 계수 다시 한번 정리해주면 x의 계수는 x를 문자로 생각할 때 곱해져 있는 나머지 수, 여기서는 마이너스 9밖에 없죠. 그래서 x의 계수는 마이너스 9다. 됐나요? 자, 2번 다음을 만족시키는 AB에 대해서 두 값을 더해달라 고 했네요. 자, 완전 제곱식 연습하는 거죠. 3x-a의 제곱 9x제곱 bx 플러스 49 동그라미 세모, 동그라미 세모의 제곱은 동그라미 제곱 세모 제곱, 그쵸? 그 다음에 이 세모 동그라미 이렇게 기억하기로 했었죠. 자, 3x가 동그라미니까 여기가 3x. 자, 세모의 제곱이 49란 얘기는 세모는 플러스 7 아니면 마이너스 7이겠죠. 7, 7에 49니까. 근데 여기 가운데 항이 마이너스인 거 보니까 여기가 이제 세모가 마이너스라는 얘기죠. 맞죠? 마이너스 7. 자, 그래서 이제 가운데 항을 찾을 수 있겠네요. 가운데 항은 어떻게 돼요? 2 곱하기 마이너스 7 곱하기 3x. 그래서 2, 3은 6, 6, 7에 42, 마이너스 42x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b의 값은 마이너스 42 됐나요? 그 다음에 a 값은 여기 이제 완전 제곱식으로 3x고 아까 이제 세모가 7이었으니까 여기 세모죠. 그러면 여기 마이너스가 붙어 있으니까 이렇게 쓰면 a는 또 조심해야 돼요. 이게 마이너스 a랑 마이너스 7이 같은 거니까 a 값은 7이 되겠네요. 자, 그래서 a랑 b를 더해주세요 했으니까 더하면 마이너스 35가 되겠네요. 마이너스 35. 자, 이 부분들 잘 터치하세요. 여기서 이제 은근 여기서 틀릴 수 있겠네요. 여러분들이. 특히 이제 이 부분.
자, 이제 두 번째도 ax-2 전체 제곱 bx 제곱 마이너스 20x 플러스 4. 같은 원리를 설명을 하면 얘가 동그라미 세모, 그쵸? 여기는 세모의 제곱, 동그라미의 제곱, 가운데 항은 2 동그라미 2 세모 동그라미 이렇게 됐죠? 자, 세모는 우선 이제 마이너스 2니까 제곱하면 4 되는 거 맞네요. 자, 그러면 여기 세모에 마이너스 2를 집어넣으면 되겠고, 그 다음에 우선은 동그라미가 ax니까 여기 동그라미 ax 집어넣으면, 자, 가운데 항을 우리가 구할 수 있죠. 2랑 마이너스 2랑 ax 곱하면 숫자 부호부터 마이너스, 숫자 2, 4, 문자 ax. 자, 이거랑 여기 나와 있는 마이너스 20x랑 같아야겠네요. 됐나요? 자, 그러면 xx 빼고 그 다음 마이너스 둘 다 있으니까 빼고 같으면 되죠. 그래서 4a랑 22랑 같구나 이렇게. 그래서 a는 5가 되겠네요. 됐죠? 그러면 동그라미가 5니까 5x죠. 5x. 그럼 동그라미 제곱은 25x제곱, <clears throat> b는 25가 되겠네요. 그래서 b는 25. 둘이 더해주세요 했으니까 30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3번 문제는 분모에 유리한데, 유리 합차 정말 중요하다고 했어요. 합차. 그러면 제일 중요한 건 주인공이 동그라미 세모니까 동그라미 제곱에서 세모 제곱을 뺀다. 이게 다라고 했어요. 합차. 자, 그러면 이제 루트 2 플러스 1에다가 여러분들이 차 루트 2 마이너스 1을 곱하겠죠. 분자에도 루트 2 마이너스 1을 곱할 거고. 자, 그럼 알다시피 동그라미는 루트 2고 세모는 1이잖아요. 그래서 동그라미의 제곱인 2, 세모의 제곱인 1을 빼면 분모가 1이고 분모가 1인 건 쓸 필요가 없죠, 굳이. 그러니까 분자가 그냥 답이죠. 그래서 루트 6 마이너스 루트 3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러면 실전에서는 선생님이 분모의 곱하는 과정을 쓰지 말라고 했습니다. 이거 굳이 뭐하러 써요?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한다 그랬어요? 자, 이걸 하려고 하면 여러분들은 아, 맞아. 여기 켤레를 곱할 거니까 이거 제곱에서 이거 제곱을 빼면 되지 라고 하면 되죠. 그래서 2에서 1 빼면 되네. 그럼 분자는 이제 여러분들이 아, 맞아. 분모에 곱했으니까 분자에 이 친구를 곱해야지 라고 해서 이렇게 바로 접근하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제 요번에 두 번째 문제 그렇게 해볼게요.
자, 루트 7 마이너스 루트 3분의 2 이렇게 돼 있으면 여러분들은 분모는 그냥 바로 제곱의 차로 가야 돼요. 그 시간도 아까운 거예요. 이거의 제곱에서 이거의 제곱을 빼는 거죠. 루트를 제곱하면 루트가 사라지는 거니까 7에서 3을 빼면 4인데 암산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분자에는 켤레를 부호 바꾼 걸 곱해주는 거니까 루트 7 플러스 루트 3 이렇게 쓰면 되죠. 됐나요? 분배하기 전에 약분 먼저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2분의 루트 7 플러스 3 루트 3 또는 2분의 1에 루트 7 플러스 루트 3 다 같은 표현이죠. 자, 4번 문제도 빠르게 하고 할게요. 뭐 요새는 뭐 가이드가 있는데 어쨌든 아까 65랑 55처럼 이 친구도 보면 100을 기준으로 2 큰 수고 이 친구도 100을 보면 2 작은 수죠. 이제 여러분들 이제 이렇게 수가 이렇게 조금 차이가 나면서 이렇게 등장할 때는 특정한 수에 더하고 뺐구나라고 보면 되겠고, 그 유명한 합차 지금 연습했던 거 100의 제곱에서 2의 제곱을 뺀다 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자, 5번. 자, 직사각형의 액자에 가로의 길이가 주어져 있고 세로의 길이는 몰라요. 근데 그 넓이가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자, 6x제곱 플러스 17xy 플러스 5y, 넓이라는 건 결국 가로 곱하기 세로잖아요. 2x 플러스 5y 그 다음에 뭐 곱하기 뭐 이렇게 돼 있겠죠. 자, 이거 인수분해 내용인데 굳이 인수분해를 하지 않아도 여러분들 이제 전개를 몇 번 해보면 바로 찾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거는 이렇게 연습을 해서 시간을 벌어야 돼요. 우선은 여기 최고차항 6x제곱이라는 건 이 친구랑 이렇게 여기 있는 x랑 곱해져서 만들어진다는 걸 여러분들이 이제 알잖아요. 그쵸? 그래서 6이 되려는 거니까 숫자를 먼저 보면 2, 3 이렇게 될 거고, 문자 x제곱 여기 x겠죠. 이렇게 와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또 전개를 해보면 알겠지만 이 친구 말고 이 친구는 역시 여기 이렇게 끝에 있는 이 두 친구를 곱할 때 만들어지잖아요. 그걸 기억하고 있어야죠. 그러면 역시 금방 찾을 수 있죠. 자, 이게 5y제곱이고 여기가 5y인 거 보니까 이게 y만 있으면 되네. 이렇게 세로의 길이를 구하라고 하면 바로 찾을 수 있어야지, 이걸 또 인수분해하고 있으면 우선은 시간적으로 여러분들이 많은 손해를 보는 겁니다. 자, 그럼 6번. 자, 이 제곱의 차는 정말 많이 등장하네요. 그쵸?
자, 우선은 합차가 보여야 돼요. 주인공이 A고 주인공이 1이네요. 뺐고 한 번은 더했고 이게 보여야 되는데 동그라미, 세모, 동그라미, 세모, 합, 차. 우리 어떻게 그랬어요? 동그라미 제곱, 세모 제곱을 뺀다. 이제 암산으로 돼야 돼요. 이제 설명을 해줬으니까. 그래서 자, 우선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보면 동그라미가 A니까 A제곱에서 1의 제곱을 빼면 되네. 여기까지는 정리했는데 그 옆을 봤더니 이 친구가 있는데 또 요 두 개를 전개한 요 친구랑 이 친구랑 역시 같은 원리로 보여야죠. A제곱이 동그라미고 1이 세모고 역시 합차가 보였어야죠. 그럼 같은 원리로 동그라미 제곱, A제곱을 제곱하는 거니까 A 4제곱이 되죠. 1을 제곱하면 1이고 합차는 제곱의 차입니다. 제곱의 차. 그래서 자, 요 세 개를 정리한 거는 이렇게 A 4제곱 마이너스 1. 그러면 A 4제곱 플러스 1이 있으니까 또 연결돼서 같은 공식이 적용되게 만든 문제니까 당연히 바로 연결하면 되겠죠. 같은 원리로 뭐 어떻게 된다? 자, A 4제곱을 제곱하면 8제곱이 되겠죠. 1은 아무리 곱해도 1. 그래서 이 친구는 A의 8제곱 마이너스 1. 됐나요? 그래서 뭐 몇 단계 더 갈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들. 그 다음 숫자로도 등장하는 거 있어요. 그래서 숫자로 만약에 이제 등장을 한다면 이렇게 등장해요. 예를 들어서 3 플러스 1 이렇게. 그 다음에 3의 제곱 마이너스 1 이렇게. 아니죠. 플러스 1이죠. 그 다음에 3의 4제곱 플러스 이렇게. 3의 8제곱 플러스 이렇게. 자, 이걸 간단히 정리하면 어떻게 된다? 자, 우선은 위에서랑 다른 건 여기서는 합차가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진행을 할 수 있는데 여기는 다 플러스니까 합차를 생각하지 못할 수는 있겠는데 이건 여러분들이 이제 그 수를 만들어 넣어야 돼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냐면 여기다가 3-를 곱하는 거죠. 그리고 다시 또 2분의, 자, 이게 2인 건 알죠? 3-2. 그러면 다시 여기다 2분의 1을 곱하는 거죠. 여기까지 이해했어요? 자, 2를 곱하고 다시 2로 나누면 1이니까 이거는 조금 전에 파란색으로 쓴 식이랑 빨간색을 추가한 식은 같은 식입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제 합차를 물고 갈 수 있어요. 그럼 2분의 1은 그냥 그대로 두고 이 두 친구를 이제 합차 공식을 쓰면 3의 제곱 마이너스 1이 되죠. 그쵸? 그 다음 이하 생략. 그러면 다시 이 친구랑 이 옆에 있는 3의 제곱 플러스 1이랑 또 만나서 3의 4제곱 마이너스 1. 그 친구랑 또 1이랑 만나서 3의 8제곱 마이너스 1. 그러면 결과적으로 중간 생략하는 거예요. 3의 8제곱 마이너스 1이랑 3의 8제곱 플러스 1 하면 역시 합차로 보이면 이게 동그라미 세모. 그래서 3의 8제곱의 제곱 3의 16제곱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겠네요. 이런 형태 문제가 나오기도 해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이렇게 특정한 수를 생각해서 이렇게 식을 변형하는 거죠. 그럼 여기 2분의 1이 계속 계산되어 있는 거는 아까 2를 썼기 때문에 그래요. 다른 쪽에 2분의 1이 남아 있어야 되는 거 이거 이해 가나요? 그래서 어쨌든 이런 형태로 숫자로도 응용돼서 나온다 까지 정리를 해줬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7번 문제를 또 읽고 그냥 어렵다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아요. 그냥 우선 잘 보세요. 자, 어떤 2차식을 인수분해하는데 1차항의 계수를 잘못 봐서 인수분해했다 그랬어요. 그럼 지금 x 플러스 3, x 마이너스 8이 있는데 어쨌든 어떤 식을 잘못 보고 인수분해한 거예요. 인수분해 이렇게. 그럼 원래 어떤 식을 다시 떠올리면 되잖아요. 어떤 식을. 자, 이거 전개하는 건 우리 많이 했어요. X제곱에 둘이 더하는 거다. 더하는 거다. 계속 강조했습니다. 마이너스 5x. 그 다음 둘이 곱하면 마이너스 3, 8, 24 이렇게. 자, 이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원래는 x제곱 마이너스 5x 마이너스 24를 이렇게 인수분해 한 건데 이 친구는 뭘 잘못 봤냐면 1차항의 계수를 잘못 봤대요. 그러니까 1차항이면 이게 x가 1차식이니까 1차항의 계수면 마이너스 5겠죠. 얘는 잘못 봤으니까 얘는 굳이 생각하지 말란 얘기예요. 잘못 봤으니까. 그럼 여러분들은 마이너스 24나 x제곱은 잘 봤다는 얘기예요. 됐죠? 그러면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다른 친구는 똑같은 식을 이번에는 이렇게 인수분해 했으니까 얼른 되돌리면 되죠. X 플러스 4, x 마이너스 2를 다시 되돌리면 x제곱 둘이 더하는 거니까 2x 둘이 곱하면 2, 4, 8 이렇게 되겠죠. 자, 이 친구는 우진이 상수항을 잘못 봤다고 했으니까 이 상수항은 잘못 본 거니까 심각하지 말고 그 다음 요거랑 이건 잘 본 건데, 그쵸? 그럼 x제곱은 동일한 거고 그 다음 상수항은 여기서 챙기면 되고, 아, 1차식은 그 다음에 여기는 상수항을 챙기면 되겠죠. 이렇게 잘못 봤다는 얘기, 특정한 걸 잘못 봤다는 얘기는 다른 건 잘 봤다는 의미도 돼요. 이해갔죠? 그래서 이제 처음 2차식은 이렇게 되겠죠. 해결이 됐어요.
자, 그 다음 8번 문제는 뭐 완전 제곱식도 등장하고, 그 다음에 제곱근의 성질, 우리 루트 안에 어떤 수가 제곱되어 있는 거, 숫자가 아니라 문자일 때가 문제라고 했죠. 그래서 예를 들 때 이렇게 숫자로도 꼭 들어주는데, 다시 한번 정리하면, 자, 루트 안에 음수가 제곱되어 있는 경우는 이제는 그대로 꺼내지 말고 마이너스 달고 그대로 이렇게 생각해라고 했죠. 그래서 3 이렇게 0보다 클 때는 그대로 나와. 이렇게 숫자는 이렇게 명확하게 여러분들이 해결할 수 있고, 그럼 문자도 숫자를 이렇게 생각한다 그러면 문자도 얘가 0보다 작어, a가. 그러면 마이너스 달고 나오면 되네. 그대로 나오는데 마이너스 달고 나와 이러면 a가 0보다 클 때 0보다 큰 수로 바꿔준 겁니다. 여기 아래 설명처럼 이해 갔어요? 자, 그러면 요 문제는 이제 우선은 우리 완전 제곱식은 우리가 인수분해 그다음 2차 방정식, 2차 함수에서도 계속 쓸 거예요, 앞으로. 그래서 제발 1단, 2단, 3단은 외우자고 했죠. 그래서 x 플러스 1의 제곱 1단, x 플러스 2의 제곱, x 플러스 3의 제곱, 요 3단까지는 그냥 보면 바로 떠올 수 있게 전개하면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1, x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4, x제곱 플러스 6x 플러스 9. 자, 계수만 기억하면 1, 2, 1. 자, 이게 마이너스면 이거 마이너스가 되는 거고, 역시 마이너스일 때 뿔마 가능한 거고, 계수만 보면 1, 2, 1, 1, 4, 4, 1, 6, 9. 자, 주인공은 x일 수도 있고 2급 문제처럼 a일 수도 있는 거죠. 저걸 보고 완전제곱식이 안 떠오르면 정말 본인 노력 안 한다고 생각하면 맞아요. 자, 그러면 루트 안에 제곱이 돼야만 루트를 없앨 수 있으니까 제곱 형태일 거고, 자, 1, 4, 4 보니까 a 플러스 2의 제곱이네, 이렇게 와야죠. 그 다음에 얘도 1, 4, 4니까 2단인데 가운데 항이 마이너스네, 너는 a 마이너스 2의 제곱이네, 이렇게 되겠죠. 따라왔죠? 그 다음에 이제 이 제곱돼 있는 이 친구, 제곱돼 있는 거라 했죠. 제곱돼 있는. 자, 요 제곱돼 있는 플러스 2, a 플러스 2랑 a 마이너스 2가 0보다 큰지 작은지를 반드시 판단하라. 자, 여기 이제 주어진 조건은, 자, a는 0보다는 크고 2보다는 작다. 그러면 여기 안에 있는 적당한 1을 생각해도 좋습니다. 아니면 이제 부등식으로 하는 거지. 원래는 서술형이다. 그러면 0과 2 사이야 a가. 자, 그럼 a 플러스 2 가운데 2를 더했으면 양변에 다 2를 더해야죠. 이렇게. 아, 그럼 a 플러스 2는 2보다 크니까 당연히 0보다 크지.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고.
a-2는 자, 0과 2 사이에 있는 a라고 하면 a에서 2를 빼. 그럼 2에서도 2를 빼. 0에서 2를 빼. 이렇게 하면 a-2라는 수는 마이너스 2와 0 사이의 수네. 어쨌든 0보다 작네. 이렇게 판단할 수 있겠죠. 이건 이제 멋있게 푸는 거고, 자, 실전에서 시간이 없는데 그렇게 할 필요 없어요. 그럴 때는 a가 0과 1 사이에, 0과 2 사이에 있는 적당한 1을 생각하고 1 더하기 3이네. 0보다 크네. 그럼 그대로 나오겠네. 이렇게. 자, 1이니까 1 빼기 2, 0보다 작네. 0보다 작으면 강조했습니다. 그대로가 아니라 마이너스 알고 그대로. 됐죠? 그리고 여기 부호 확인했더니 플러스니까 상관이 없네요. 그래서 요거는 a 플러스 2 전개하면 마이너스 a 플러스 2 해서 4라는 결과를 얻을 수 있겠습니다.